아, 됐다 됐다.
됐어요. 아.
오. 오. <laughs> 플레이 플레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사이드로 몰아야 돼. 사이드로 몰아. Good.
오, 오, 나이스 컨트롤.
불편하게만 불편하게만.
오, 플레이 플레이. 저 사람이 키파 용병인가? 킥 존나 좋은데?
돌아.
그렇지. 이렇게 안 보았을 때는 주고 가면 돼.
야, 현택이 형 윙백?
아, 존나 빡세거든 이게.
안돼 안돼 줄 데 없다.
내려가.
주.
좌천됐네.
빨리 막 자기 입으로는 자기는 미드필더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몰기만 몰기만 뺏지마.
살짝 가, 살짝 갖고 가. 우와, 우와, 안 되지?
오. 와, 노골.
와우, 나이스 슛. 녹화 중이라서 이거 전술 얘기를 할 수가 없네. 녹화 중이라서.
응?
<laughs> 그래도 당장 분석은 안 될 거 아니야. 일 쿼터가.
아니 우리가 전술을 안 지키니까 상관없어요.
아, 그건 아니고.
다시 줘도 돼.
아침에? 아, 어제 술 먹, 술 먹고 와서 못, 못 일어나.
오메, 그렇지. 쭉쭉 가야, 쭉쭉 가야지.
왔다 왔다 투. 오 센스.
와.
왜? 나! 싹싹 전개.
네, 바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면 못하지 뭘. 그치?
빨리 올라, 올라. 오르면서 와라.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네, 엄마.
어, 너.
아슬아슬하게.
이게 아슬아슬하다고?
아슬아슬.
한 두 발짝 앞섰는데 아슬아슬하다고? 패스가 진짜. 오, 나이스. 아, 오, 와타.
걸렸다.
나이스. 와, 아.
천천히.
그냥 뒤. 야, 뒤, 뒤.
오, 오,
플레이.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아이고, 아이고.
왕.
오.
<laughs>
천천히 혼자. 오.
이제 뺏겨. <laughs> 어?
오.
어. 어, 이제 뺏겨. 아, 이제 뺏겨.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어. <laughs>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어. 봐봐, 내가 아까 그런 이유가 봐봐, 다 봐. 응? 플레이 플레이. 문, 문댕이도 봐봐, 계속 안으로 들어오잖아.
플레이 플레이.
수종이도 안으로, 병윤이도 안으로. 우리 풀백들은 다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안쪽으로 들어가 플레이하니까 굳이 사, 포백 할 필요가 없어.
오. Nice nice.
병윤 어때? 일, 일 쿼터 때 어땠어? 괜찮아?
아, 정신 없던데? 근데 솔직히 수비 부담이 없으니까.
어. 아, 이게 그거 조금만 적응되고 우리가 좀 맞춰갈 수 있으면 지금 어차피 역습 당해서 세 명이서 들어올 때 네 명 막거나 세 명 막거나 조금 더 힘들긴 한데 그냥 여, 나, 나나 너나 뭐 뺏을 때 오버래핑 가서 역습 당하면 숫자가 똑같이 결국은 쓰리백, 포백 하나 쓰리백 하나 숫자가 똑같이 되기 때문에 그럴 바에 아예 세 명을 내려놓고 그냥 우리 세 명이다라고 생각해서 하면 더 준비가 더 마음이 편하겠지. 이게 뭐 누가 있겠지 그런 생각 필요 없이 그냥 아 지금 윙백에 올라가 있다.
아이고,
야, 그거 뛰지 마! 왜 쓸데 저 체력을 왜 줬댔어? 저.
아니 이게 이게 많이 뛰어야
아니 주혁이를 많이 뛰는 게 문제가 잘 뛰는 게 문제지. 와, 좋다 이거 아주. 플레이 플레이.
수비 good, 수비 good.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지우가 오늘은 뭐야?
없다, 없다.
아, 어?
오, good.
와, 아깝다. 어, 저 사람이 몸빵을 잘했다.
오, 뒤에서 물었어.
어?
뒤에서 물었어.
뒤에서 민 거 아니야?
뒤에서 물었어. 뒤에서.
에이! 어, 위험해.
뒤에서 밀어.
뒤에서.
저 사람도 깜짝 놀랐을 걸. 무슨 무슨.
사이드로 물어, 사이드로.
저렇게 이, 지금 미, 여기 미들에서 딱 움직여주고 저런 게 필요한 거야. 따따따.
오.
어, 문쟁이 형 좋다. 좋다. 사이드 다시 문쟁이 줘.
아래, 한 번 더 아래.
아이 이런.
아이고.
어? 어? 아웃이겠지?
고.
아, 바람이 좀 세다.
아, 이상한데 플레이가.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냐 갑자기. 오,
야, 또?
어우씨. 와, 나이스.
찢어!
만지마.
아, 저거를 봐봐. 지우가 저기서 지금 저게 자기가 때리려고만 자꾸 하니까 타이밍이 늦는 거야. 늦었다 싶으면 줘보면 되잖아, 짧은 걸로. 근데 끝, 끝내 자기가 주려고 하니까 늦는 거야.
가래!
와, 아, 바람.
좁혀! 가! 좁혀! 가!
야, 아깝다. 오씨, 넘었다. 야, 씨.
뺏으려고 하지 마! 뺏으려고 하지 마! 아, 돌아! 돌아!
섰다, 섰다, 섰다.
나려, 나려, 나려.
좋다. 자, 남편 가운데 받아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오!
아, 아깝다.
오!
창준 good, 창준 good. 와, 씨, 빨라빨라 가네.
죽여! 죽여! 돌아! Good! 가! 가!
주고. 아, 이거를 딱 주고 본인이. 오, 나이스.
오!
과연, 과연, 과연. 와, 타타타타타타타.
아, 너무 꺾었어.
야. 와, 잘했는데. 오, 위험하다 이거.
어이구.
찬스다. 돌면 찬스다. 이야, 씨. 주고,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가라고 해, 사이드 가라고 해, 사이드 가라고 해. 이제 가, 이제 가.
오!
몰았다, 몰았다. 뺏으려고 하지 마, 뺏으려고 하지 마.
있어.
아우, good good.
아, 지금 같은 상황. 포백이니까 포백인데 포백 둘 다 올라가서 아무도 없잖아. 그러면 안 돼. 아, 이게 상호이 근데 이게 멤버가 안 맞으면 안 돼. <laughs> 이거 윙백이 많이 안 뛰어주면 진짜 이건 윙백 죽어야 돼, 죽어야 돼.
그치, 그때 이천이 때 송종국이랑 이영표가 이렇게 뛰어니까.
어. <laughs> 아, 맞네, 그때네.
응.
조금 다르, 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이씨, 어이씨.
오. 뺏지 마, 뺏지 마, 뺏지 마.
왕.
아수야, 나이스.
그리고 아까 이게 조금 애들 많이 뛰어봤었으면은 그렇게 많이 안 뛰어도 될 수 있는 건데 자기 자리만 조금씩 바꿔가면서 뛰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풀백들이 풀백이지, 풀백이지 그게 사이드백인가?
윙백, 윙백.
야, 윙백들이 미들을 받쳐주니까 미들이 아예 밀어버리잖아.
어.
얘네가 지금
그래서 그 숫자 싸움에서 이기는데 그거를 편하게 가야 되는데 그 옛날 버릇처럼 계속 막 사이드로 막 빠지려고 하고 하니까 너무 많이 뛰는 거야.
세 명. 맞아 맞아. 아까 아니 일, 삼,
오! 어!
오.
삼 쿼터 때 약간 그랬어. 둘 다 이렇게 막 빠지니까 여기가 비어.
삼 쿼터? 이 쿼터 때.
그러니까 일, 일, 이 쿼터 때, 이 쿼터 때는 내가 뛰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 쿼터 초반에는 잘 됐는데 좀 후반으로 가니까 이쪽이 비더라고.
응.
미들이.
이 쿼터 때는 우리가 미들에서 상당히 숫자가 많았어. 계속 이제 애들이 막 뛰어주고 받아주고 하니까 이 쿼터 때가 제일 잘 됐어.
겹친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문대기가 올라야지.
그렇지.
그렇지.
뛰어가서 바로 출발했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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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아깝다. 이거는 문대기가 진작에 올라갔어야 돼, 이거.
아니야. 출발했어야 돼.
더 높은 위치에서 받아야 돼. 아, 밑에 할 수 있으면 저기서 받을 필요가 없지. 못 받는데 더 올라가 버려야지. 우리 일, 이 쿼터 꼭 그렇게 안 서더라도 우리 그냥 와
오. 뺏지 마, 뺏지 마. 좁혀.
골이다. 야, 우와, 와. 아이고, 씨, 에이씨 다 빠졌으니까 다섯 명, 다섯 명 다 빠졌잖아 지금.
그러네.
삼 쿼터 수비 잘하는 아이 한 명, 공격 잘하는 아이 여기 하나, 여기 여기 둘, 둘 다. 지우가 옛날만큼 뛰잖아요. 아까 같이 해서 이제 풀백들이 윙백들이 도와주면 지우가 편하다고. 지금 지훈 지금 이렇게만 해야 돼. 굳이 막 많이 수비적인 부담을 주면 안 돼.
아유, 너무 이상하게 이상 라인 이상하게 탄다. 붙었어.
야, 이것도 수준 못 잡았으면.
아.
와, 킥 좋다. 오, 나이스 컨트롤. 준우, 야, 위험했다. 어, 형 이상한 거 하지 마.
더 가, 더 가, 더 찢어, 더 찢어, 팍 찢어.
그렇지, 더 가, 쭉 가, 쭉쭉 가. 자신감 있게.
사이드.
따라. 따이굿, 따이굿. 자, 이게 자신감 있게 안 가서 그래요. 멈칫멈칫. 그냥 쭉쭉 가겠다 맘 먹고 쭉쭉 가는 거야.
까비, 까비. 뒤에서 잡어. 뒤에서 못 돌게만 해, 못 돌게만 해. 못 돌게만 해.
와, 좋다.
발 넣지.
이야, 좋다.
오, 잘 피했어.
골.
등대, 라인 등대.
그렇지.
아우, 형 잘해.
오!
원래 상추야.
갈비도 얼마 안 되잖아.
원래
또, 또 이상하게 찬다. 사이드.
이건 계획이 없었어. 이건 계획이 없었어. 아, 문대행 집중해.
가운데를 막어.
아,
이렇게 벌어져.
사이드 가라고 해. 가라고 해. 이제 가. 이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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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아니 수비들 같이 오르고 가면 같이 오르고 말고 말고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겨?
나이스.
시켜.
아, 이거 어렵다. 어?
쳐! 쳐! 더 쳐!
오, 나이스 잘했다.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안돼. 슛하면 안돼. 한 번 더 치고. 그렇지. 아이, 한 번 더. 우!
나 같으면 때렸다. <laughs>
이건 차라리 때, 안 때린만 못해 진짜. 때, 때린만 못해. 이거 때려내 마무리라도 했었으면.
어차피 다른 사람 줘도 못 넣는 거야. 내가 못 넣는 게 나아.
나이스. 어디로? 와, 야, 아깝다. 뭐냐? 야, 남영이 저기 여유로울 때 아닌데? 어, 좋다. 오, 좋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다.
오오.
딱! 아!
슛.
오, 오, 딱, 딱.
슛.
오, 킵, 킵. 워터. 야, 잘했는데. 아깝다, 아깝다. 살았다.
천천히!
간다!
아, 우리 바람이 살아있다. 바람이 살렸다 이거. 아, 저거 내일 아침도 뛰어야 되고 뭐 뛰더만 내일 아침도 막 겔겔 세 경기 뛰는 것 같은데? 벨기에 일긴 얘기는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좋아 나이스.
아, 좀 지쳤다.
잘했다 잘했다.
미들 커버를 못해줘.
거의 교체 인원이 여섯.
아, 맞네. 거의 열두, 열세 명이네 아까.
두 점, 두 점. 나이스.
와메 뒤! 백이잖아, 백.
영준.
오 어디까지 가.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오! 와!
야, 우와, 우와, 와, 김성수 이거 좋았다.
와우! 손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손 쓰는 거 아니야?
브이아르, 브이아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정이가
나이스.
근데 어떻게 우리 팀 봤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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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그거 줬잖아.
사이드 공 가면 가도 돼.
어디로 가세요?
킥 뺐대.
아, 부킹에서 연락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팀 구한다고.
됐다, 타이밍 나온다.
팀 구하는데 항상 그거 우리가 같이 나이 같이 있는데 간다고 하고 갑자기 자기랑 같이 자기가 싶다고 와 그런
후방팀 없나 보네. 후방팀 아,
있지.
가운데 막어, 가운데 막어.
똑같이
에이, 카바 주변 봐!
그 옛날에 그 누구냐?
주변 봐!
성필이 형,
성필이, 광희, 광희 또 하고 입전
서, 서, 뺏지 마, 서!
소방팀 안 했어. 그 좀 알고 와 나이스. 오!
오, 야.
우와! 우와! 와 씨. 저 들어갔으면 저 들어갔으면 야 씨. 아름답게 만들 뻔했네.
아.
왜? 멋있잖아. 힐 딱 힐로 돌려놓고.
주고 바로 라인 타.
봐, 이것도 이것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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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주고 바로 라인 타. 아이고.
이것도 옆 옆에 주고 바로 보면 되잖아.
주고 바로 라인 타.
오, 조심.
천천히 주고 바로 사이드 보면 되잖아. 이걸 왜 저렇게 하냐고.
아니, 안 받을 거면 나와야지.
오, 좋다. 야타, 와타, 와타, 와. 어, 깜짝이야. 저 새끼는 저 고양이 새끼.
이요.
오. 이것도 이것도 이거 주면 안 되지. 이렇게 위험하게 주면 안 되지.
태워, good.
어우.
아, 위험하다니까 저거. 저기서 주면 안, 줄 데가 갈 데가 없잖아.
더 깊게 태워. 오, good.
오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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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키퍼 씨.
아, 막은 거지. 막았지. 와.
와, 저걸 막는다고.
형,
사실 킥 하면 키 큰 사람이 많아. 지금 네 경기 다 하고 지금. 오, 나이스 킥.
맞다, 맞다.
어, 우와, 우와.
아우.
아, 저 뒤에서. 에, 오메 끝까지 가야지, 오메. 오메. 야, 쉽냐?
가운데로 모여, 모여.
말들이 말들이 없다.
가운데 모여.
오케이, 지우 계속 얘기해줘, 얘기해줘. 에, 말하면서 해, 얘기하면서.
가운데 막어, 가운데 길 막어. 튀기 전에.
킥 좋다.
아이고.
왕.
서서. 킥! 킥! 컷!
살짝 살짝. 아이, 아 살짝.
아이고, 아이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디야 어디야. 오씨, 와, 야, 야, 좋다.
돌아, 돌아!
야, 이거 이거 마무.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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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아이야, 저번 때 좋다. 어, 좋다.
쉬어, 쉬어,
슛!
야, 더럽게 못하네 진짜.
아니, 주문할 때 공격 막, 막는 게 어딨어. <laughs> 주문 외우고 있었는데. <laughs> 맞다. 바로! 오,
불안불안하다. 주고.
얼리!
쉬어.
아, 오른발잡이야, 오른발잡이야.
아니 아니.
오면. 어?
어,
왜 때려야 돼?
어, 좋다. 이건 해야 돼. 야, 이건 해야 돼. 야, 뭐라도 해야 돼.
주문은 외우고.
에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방금 진짜 했으면 최악, 최악이었다.
최악, 최악이었다.
<laughs> 최악이야.
와, 나이스.
최악이야. <laughs>
선택지.
와, 이거 아웃이라고. 와, 패스 존나 좋았는데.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고생해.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저게 나간다고 패스 존나 좋았는데.
뭐야 신기해?
오.
들어갈 수 있어.
더 찢어, 더 찢어, 쫙. 가운데, 가운데 받아줘야지, 남혁.
야, 이거 어렵다.
그렇지, 좋아. 내 몸 만들고.
잘해줘. 사이드!
우리 팀이 이게 안 돼. 계속 오른쪽만 가. 이 왼쪽을 잘 잘 못 돌아.
지우, 사이드! 이쪽!
겨우 돌았다 진짜.
나 힘.
딱이 몇 번 올라가네. 공 잡을 일이 없어.
더 쳐봐, 더 쳐봐. 더 쳐봐, 더 쳐봐.
어.
더 쳐봐.
와, 좋다. 야, 아깝다. 어?
삼 분 전!
오, 사이 빈다, 사이 빈다, 가운데 빈다.
와.
사이드 가라고 해. 이제 가, 이제 가. 걸렸다.
나이스.
아우. 수정.
핸드폰 핸드폰.
수정.
못 줘, 못 줘. 이거 이거 못 줘.
세 명을 보내버리네. <laughs>
찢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아무리 잘 들어가도 내가 나, 내 타이밍이 안 맞으면 안 쳐.
아, 왜 이렇게 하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좀 저거 너무 계속 이게
워메.
아,
야, 이거 샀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돌리면 안 되나?
우와, 빠르다. 오.
근데 지금 일 쿼터 빼고 다 원래대로 플레이. 일 쿼터 때만 조금 그 전부 응.
그러니까 일 쿼터 때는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아, 근데 형 저것만 좀 하면은 여기 감아차는 거 있잖아.
가지 마라, 이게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만 감아차도
또, 또 지금 계속 라인에 붙어 있어버려. 어, 가야 돼. 계속 라인에 붙어 있어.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지금은 지금 사사 사사이라서.
주, 죽인. 아니, 사사이 왔다 갔다 해. 왔다 왔다 왔다.
섰다. 살았다. 와, 자.
바로 줘, 바로 줘.
아우. 다시 해, 다시 수비해, 수비해.
<laughs>
와메. 설마.
해야 돼.
와, 딱.
나이스.
뭐야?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라인 태워.
아, 이거 이상하다니까.
라인 태워.
이상하다니까.
딱 이거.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니까. 마지막 마지막.
툭, 툭, 그냥 툭. 나이스. 사이드 줘도 돼요. 사이드 줘도 돼요.
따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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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툭. 가.
아,
아이고. 발에, 발에 줘 그냥. 발에 줘. 발에 줘.
좋다. 이건 이건 마무리해야 돼. 이거 봐. 이제, 이제 이거 이제 키퍼한테 간다.
매드니스.
크로스 키퍼한테 간다.
밖으로 나갈 것 같은데.
아, 올려버리네.
야, 보기에 없는 선택을 해버리네.
이거 진짜 마무리 마지막이다.
아, 팔 번 찍어버리네. <laughs> 오, 왔다, 왔다.
오! 아이, 야, 수비가 빠르다. 와, 수비가 빠르다.
아, 걸렸다.
<laughs> 어, 파울?
노, 응? 노 파울 아니야?
고맙습니다. 아, 정말 재밌었어.
고맙습니다.
아유, 좋아, 좋아.
재밌었다요.
잘 풀었어.
아, 일 쿼터 진짜 잘 됐는데.
맞아.
뭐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야, 딱 경기 시간이 두 시간 뒤에 안 왔어.
아, 나 막 머리 살 생각 없어. 왜 나한테 루카쿠야, 루카쿠?
단독으로만 뛰면서 애들 조정만 해야 되겠어. 일 쿼터 때 조정만 되면 아니 사, 사 쿼터 때 그건 힘들 것 같아.
응.
조금씩 쉬어가면서 좀 바꿔가면서 해야 돼. 아, 이거 멈춰야 돼.
아, 진짜 힘들다.